연기 지점은 무엇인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나는 늙어갖고 하나씩 질문해 줬으면 좋겠어.
네.
내 질문하고 내가 답하고 김민하한테 얘기했으면 좋겠어.
<laughs> 네.
질문을 잊어버리게 되잖아.
진아 씨와의 호흡을.
네, 호흡이요.
예.
너무 좋았어요. 너무 잘하는 배우라고 생각했어요. 첫 번에 시즌 1에서 걔를 만났을 때 기차역에서 찍는 씬이었어요. 그런데 뭐 오디션을 몇 년을 봤다는 둥 어쩌다는 둥 그래갖고, 아니 근데 얘가 오는데 뭐 이렇게 우리 한국 배우들은 막 크잖아요. 너무 조그만 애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나 아니 몇 년 오디션을 봐갖고 얘를 뽑으려고 뽑은 건가 그랬는데, 나랑 딱 한 씬을 할머니를 동경역에서 내가 왔다가 가는 걸 배웅하는 씬인데, 배우는 배우끼리 알아보는 게 있거든요. 나같이 특히 노배우는 얘가 그 인물을 딱 표현하는데, 아, 얘 잘하는구나. 그래서 내가 미국서 내 아들들을 통해서 걔를 찾아보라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걔가 재주가 아주 많은 배우더라고요. 그래서 진아하고 나하고는 잘했습니다. 그리고 내가 걔 연기를 많이 감사하고, 근데 걔가 너무 잘하는 바람에 이 걔가 다 일본말로 대사를 하거든. 영어는 걔가 능숙한 애지만 일본말은 모르는 애인데 그 많은 일본말을 주니까 얘가 그걸 다 해냈어요. 근데 이 수휴라는 애는, 애라 그래도 되지, 애들이니까 나한테 그런 일본말 대사를 준 거예요.
제작자, 예.
시즌 2에. 나는 늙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 늙어봐서 모르는 것 같아. 나는 늙은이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템포도 다르고 너무 기억력도 다르고 지금 걸어다니는 수가 용한 거거든요. 난 내 친구들은 다 집에 누워 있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은 내가 지금 괴로운 거가, 사람들은 그래요. 아우, 일을 지금도 할 수 있어서 좋다. 좋아요. 근데 이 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다른 일도 또 해야지 되고 젊은 애들 만나고 그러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안진용 씨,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. 내 기사 나쁘게 쓰지 마세요.
이번엔 다른 기자님이 질문해 주셨고요. <laughs> 네.
아니, 이거 봐, 이렇게 기억력이 이렇게 없어요.
네, 네. 안진용 기자님은 조금 전에, 네, 네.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그 어려운 걸 다 해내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번에는 김민하 씨.
저는 간단한 사람이라 제 역할이 왔을 때 74세 올드 선자 이렇게 왔어요. 아, 나 그러니까 그때 74세였었던 것 같아요. 아, 그럼 난 이 역할은 할만하겠다. 그리고 내가 소설도 읽어봤고 다 그러고 그래서 난 굉장히 실용적인 사람이지, 이렇게 막 뭐 이 배우한테 자꾸 이런 걸 질문들 하시는데 배우는 상상력으로 하는 거예요.
나다.
내가 그 시대를, 제가 그 시대를 살아봤겠어요? 이민호가 그 시대를 살아봤겠어요? 나는 그 시대를 들어봤지. 저도 들어본 거니까. 근데 자꾸 뭐 어떤 뜻을 갖고 연기하냐고, 뭘 연구했냐고 그러는데, 우린 연구원도 아니고 상상으로 그걸 연기로 표현하는 직업이에요, 우리가. 근데 너무 기자분들이 학구적으로 질문하니까 얘기가 너무 길어지네. 그리고 내가 왜 그걸 택했냐고. 아, 그러니까 나 74세 역할이니까 할 만한 역할이구나. 그랬고 또 무슨 아카데미 어쩌고 저쩌고. 아카데미 하기 전에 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나이는 역할이 작을수록 등장 횟수가 작을수록 좋아요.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다 일해야지 저는 그렇게 일할 힘이 없기 때문에 조그만 역할을 좋아합니다.
이민호 씨 네, 먼저 빨리 대답을. <laughs>
왜냐면 기억났을 때 저는 언어적인 부분 지금 언어를 하는 걸 연구할 새는 없었어요. 어차피 언어를 하니까. 제가 일본 언어라는 게 거기서 태어나서 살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차피 언어를 한 거고, 문제는 제가 그걸 한국말로 감정을 누르려면 한국말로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아주 원망을 하면서 나는 시즌 3을 안 갈 것이다. 또 일본말을 쓰면은 난 그런 사람이었지 뭐 특별히 그냥 외웠어요. 그냥 구구단 외우듯이 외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끔찍했겠어요. 토론토를 나는 바깥을 나가본 적이 없어. 그거 일본말 대사 외우느라. 제 김민하는 잠깐 와서 봤을 거야, 내 꼴을. 그래서 내가 너무 끔찍해갖고 니는 시즌 3 나 없이 해.
네, 예, 얼마나 노력을 하셨는지. 와.